버섯종균. 가자. 버섯종균 하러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드디어 버섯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잘 몰라서 버섯 이십 년 하신 분이 오늘 도와주신다 그래가지고 지금 해볼 생각입니다. 요거로 이제 뚫는 겁니다. 요거로. 요거에 이제 참나무에 이렇게 이제 구멍을 이렇게 뚫어주면 딱 여기까지 이제 걸리고 더 이상 안 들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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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다음에 이 종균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우선 뚫는 거부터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네, 배워보겠습니다. 이제 뭐야, 말하길래 뭐 되게 잘하는 줄 알았더니 배워보겠습니다네.
아니, 솔직히 말해서 설명만 들었지 해보진 않았으니까.
응. 그래 그래 해보자.
이십 년 노하우를 오늘 배워보겠습니다.
<laughs>
예, 얘를 이제 거기다 올리겠지? 이렇게 해보다가 혼 안 나면은 맞는 거고,
응.
아니, 거기다 올려놓는 건 맞아요.
예, 혼, 혼 나면은 잘못된 거고.
어, 그래? 어. 어, 그렇게 하나씩 뽑아가지고.
예, 이렇게 해서 꼭꼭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눌러야지만 잘 안 빠져요. 종균이 먹고 여기서.
아, 맞구나. 이거 시간이 꽤 걸리네요.
꽤 걸려, 이거.
<laughs>
민주고 이사 와서 별걸 다 배운다.
그러게요. 우와. 잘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습니다.
자신감이 아주 충만하네.
예. 아, 요거 요령은 그냥 일자로 쭉쭉쭉 뚫고, 그 다음에 이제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벌려갖고 또 뚫고.
아, 어허. 아이고, 드디어 우리 집 한다. 자기야, 이 뚫는 거는 정해진 게 있는 거야?
음. 오래 하신 분한테 여쭤보니까 종균 간격을 한 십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 하면 딱 좋다고 그러더라고.
어, 어, 어,
중요한 게 요 구멍을 여기다 이제 이렇게 한 줄을 뚫으면 그 다음 구멍은 요쪽으로 이렇게 뚫는 게 아니고 약간 이제 이렇게 사선으로 요쪽에다가 이제 뚫어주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음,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이제 뚫어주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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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서 이렇게 뚫었구나. 어, 어,
어, 그렇게 뚫어주면 버섯이 나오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
아,
음, 요거 진짜 뚫는 게 일이야. 계속 막 뚫어대야 되니까.
어.
음, 해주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뚫어주면 되는 거거든. 음, 음.
이거 뚫는 것도 깊이가 정해져 있는 거야? 내 맘대로 뚫는 거야?
어, 이제 요거를 보면 요게 이제 표고버섯 종균인데 요거만 이제 들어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보다 조금만 더 깊으면 되는 거야.
응.
너무 깊으면 안 되고.
아, 나무에 딱 붙어야 되니까?
어, 이제 붙으면 이제 활착이 되기가 이제 좋겠지.
응. 그렇지.
근데 떠 있으면 활착이 안 돼, 잘 안 될 거 아니야.
응.
요 정도 이제 깊이만 이제 들어가면 되는 거야. 요 정도.
오.
근데 요게 철물점에 가면 요런 드릴날을 팔어.
응.
그래갖고 이렇게 대보면 종균보다 조금 더 크게 요렇게 해가지고 뚫으면 여기 이제 턱걸이가 있어가지고 요 턱걸이에 이제 딱 닿거든, 나무가.
오. 응. 그러네. 응. 어. 응, 어.
그럼 이제 더 이상 안 뚫리는 거지.
아, 그 딱 그만큼만 뚫리는 거네?
음, 요만큼만 뚫리는 거야. 이 종균 요 크기만큼 정도만.
음. 음. 어.
요거를 사가지고 이제 하면 되는 거지.
아, 딱 종균 깊이까지만 파지는 그게 날이 있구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어.
어, 헐.
일괄적으로 이렇게 쭉 뚫었잖아?
냉.
깊이도 그렇고.
냉.
그럼 요거 이제, 요게 이제 종균판인데, 음, 요거를 빼기가 쉽지 않은데, 요 밑에를 이렇게 누르기만 하면 얘가 이렇게 올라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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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뻑.
어, 그럼 이렇게 빠지지?
응.
여기다 이렇게 넣고 엄지손가락으로 꾹, 아니면 검지손가락으로 꾹 눌러줘야 돼.
응. 어.
빠지지 않게.
어, 나도 배웠는데 이게 스티로폴로 뚜껑을 만들어 놔줬잖아.
음, 음,
그게 없으면 안 된대.
음.
종균이 다 말라갖고 죽는데.
아, 그래서 이렇게 해놓은 거구나.
어.
근데 저거 이만큼, 이거 되게 무거운데 저쪽에다 다 정리해야 돼. 이제 이거 다 하고. 정리하는 데만 해도 한 한두 시간 해야 돼.
<laughs>
네, 좋아가지고.
종균은 그 종묘사에 가면은 판대.
음. 인터넷에 나온 거 보니까는 한 육천 원에서 한 팔천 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
어.
비싸지 않으니까 참나무만 구할 수 있으면 삼월이나 사월 달쯤에 종균을 넣으면, 가느다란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넣으면 가을 정도면은 나와, 버섯이.
응. 아, 어.
종균이 빨리 퍼지니까. 요렇게 이제 요쪽에 있는 거 두꺼운 거, 요런 거 이제 올해는 안 되고 내년 봄쯤이면 나오지.
엄청 큰 거, 어, 어.
그러니까 한 일 년 정도 걸리는 거라고 보면 돼.
아하. 그렇구나.
어.
됐다. 다 됐다.
됐다.
이야. 오휴. 우리 돌쇠 힘쓰네, 오늘.
이렇게 우물정자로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해놓고 한 요만큼 쌓아지겠지?
응. 응.
쌓아놓고 이제 차광막으로 이렇게 덮어놓을 거야.
오케이.
응. 내년에 이제 종균이 다 퍼지면 차광막에다 넣어놓고서 이제 물을 이렇게 한 번씩 뿌리는 거지.
응.
그러면 이제 버섯이 이제 자라나는 거야.
아. 아, 물을 뿌려야 되는구나.
응.
이게 일 년 된 거?
어, 요게 이제 일 년 된 건데 보면 이렇게 버섯이 나오거든?
응. 아이고, 바사사!
어, 요거 이제 버섯 나오기 시작했어, 이제.
표고다, 표고. 어머나.
어.
완전 귀여워.
음.
오.
이렇게.
으야.
어, 이렇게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이제 받쳐놓으면 되거든.
음. 음.
요거 이제 지금부터 할 거야, 작업을.
그렇지.
이거 순 노가다지, 이거.
엄미.
나무가 그 정도만 돼도, 그지? 이제 날씬해 보여.
이제 나무가 얇으면 얇을수록 버섯 나오는 기간이 짧아지는 거고, 나무가 이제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버섯 나오는 기간이 조금 이제 길어지지.
어, 어, 어. 이 힘들어도 두꺼운 거 할 가치는 있네.
그렇지.
라스트!
어우, 다 했다.
어휴.
어우, 일이네 아주. 어. 전혀 이렇게 많이 할 생각은 아니었는데.
야.
야, 이 정도면 장사해도 되겠다. 응?
또 그런 욕심이 장사하려면 또 엄청 큰 하우스를 짓고 <laughs> 또 일이 커지지.
아메. 아이고, 힘들어 적으면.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어요. 이렇게 이제 쌓아놨잖아, 나무를. 차광막으로 덮어야 돼.
어,
얘는 이제 지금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차광막으로 이제 덮어놓으면 이제 버섯을 계속 먹을 수 있어.
어, 음, 어,
여기서 이제 물을 한 번씩 줘야 돼.
어. 언제 따야 돼?
버섯이 이제 좀 커져야지 그래도 어느 정도?
그래.
지금 바로는 못 먹고
맛 좀 볼라 그랬더니.
꽤 커지면 걔네들 다 따고 십오 일 있다가 활짝 피면 그때 또 따고.
아, 오.
그 지금은 아니고 생기는 거지.
가위로 그럼 잘라줘야 되나?
아니 그냥 똑 따면 되지.
똑 따면 돼?
응. 아유, 이렇게 오늘은 버섯 종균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또 이렇게 버섯이 나오기 시작한 이제 나무들을 버섯장에다가 이렇게 옮겨놨어요. 물을 한 번씩 이렇게 주면 이렇게 버섯이 이제 올라올 겁니다. 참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목수농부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